<gasps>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여러분, 요즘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트렌드, 바로 주식이죠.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주식 투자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토픽입니다. 주식과 관련된 유용한 영어 표현 지나쌤의 집콕 영어에서 함께해요. 주식은 영어로 stocks, stocks라고 표현을 하고요. T가 있다고 해서 너무 스톡이라고 발음하기보다는 stocks, stocks 조금 자연스럽게 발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은 하고 있는지 혹은 또 주식을 통해서 수익은 좀 냈는지 궁금할 때 있잖아요. 이런 질문으로 대화 시작해 보실게요. Do you invest in stocks? 주식 투자하시나요? Did you make some money out of it? 수익은 좀 내셨나요? Make money 하면요, 돈을 벌다란 뜻이 있거든요. 즉, Did you make some money out of it? 주식을 통해서 수익은 좀 냈는지, 돈은 좀 벌었는지 이거에 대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시장과 관련된 굉장히 재밌는 단어가 있는데요. 주식 상승 시장을 나타낼 때는 bull market, 황소 시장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반대로 하락 시장일 때는요, bear market, 곰 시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두 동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요. 먼저 bull, 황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황소끼리 싸울 때 뿔을 이렇게 해서 막 치고받고 싸우잖아요. 아래에서 위로요. 그래서 이 모습이 주가 상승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bull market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반대로 bear market, 곰의 뭔가 느릿느릿한 그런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면요, 주가 하락 시장을 쉽게 떠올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말에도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런 말 있잖아요. 영어로도 굉장히 재밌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Buy on the rumor and sell on the news. 루머에서 사서 뉴스에서 팔아라. 즉, 안 좋은 소문이 들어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샀다가 뉴스, 좋은 소식이 들려서 주가가 상승했을 때 팔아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것과 비슷한 표현이 될 수 있겠네요. 다음은요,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표현인데요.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다 넣지 마라. 눈치채셨나요? 한 주식에 모든 것을 다 넣는 몰빵을 하기보다는 안전하게 분산 투자를 하라는 의미겠죠. 마지막으로는요, Never try to catch a falling knife. 이런 표현이 있어요. 떨어지는 칼날을 절대 잡으려고 하지 마라. 즉, 주식이 싸다고 해서 그냥 무턱대고 사버리면요, 이게 이미 하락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투자가 될 수도 있음을 말하는 표현이죠.
Do you invest in stocks? Did you make some money out of it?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이렇게 주식과 관련된 기본적인 표현에서부터 재미있는 격언까지 배워보셨는데요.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표현으로 만나요. 바이바이!